Morning. 오늘은 헬스를 쉬는 날이에요. 4일 연속 같이 듣고 아침에 간단하게 밥 먹고 남편이랑 테니스 치러 가기로 했어요. 아침은 간단하게 Greek bowl. 오랜만에 고구마 맛. 요거트는 성분 1tier인 룩드 마일드로 할게요. 우와. 그릇이 귀여우니까 기분이가 좋네요. 이데아 그래놀라도 넣어줄게요. 뭔가 근데 스푼 제가 항상 큰 걸로 먹었었거든요? 근데 뭔가 작은 걸로 먹으니까 양이 좀 더 많게 느껴질 것 같아. 자. 오, 미쳤다. 와. 여러분, 오늘 점심은 그 고기어트 동파육 넣은 계란 오트밀죽입니다. 와, 여러분 테니스 때문에 털렸어요, 아침부터. 이거 운동 쉬는 날 맞아? 내가 먹는 게 먹는 게 아니야. 열일하다가 간식 타임. 오늘의 간식은 고구마 세트. 고구마와 고구마. 2차 간식 사과 애플. 뭐라고? 너무 맛있어. 갑자기 ASMR 하고 싶은데요? ASMR 사과. 앉아. 멜로의 ASMR 들려드리겠습니다. 먹어. <laughs> 실패. 빠밤. 오늘은 버섯 닭가슴살 볶음밥. 스리라차랑 짜장 저당 소스 조금 넣었습니다. 냄새가 완전 뭐 중국집. 짠, 오늘 저녁은 버섯 닭가슴살, 스리라차, 그 짜장 소스 조금, 치즈, 담배기 볶음. <laughs> 이름 참 길다. 이거 먹고 오늘 피로가 좀 많이 누적된 것 같아가지고 찜질방 갈 거예요. 찐득찐득하이. 진짜 맛있을 것 같아. 투움바 파스타 맛이 나요. 약간 투움바 향 리조또 느낌? 와, 진짜 레전드 같다.
감사합니다. 빙빙. Good morning. 아, 핵번노. 오늘은 일어나자마자 헬스를 가야 돼가지고 쉐이크 하나 먹고 헬스 바로 가고 후다닥 움직여보겠습니다. 오늘 진짜 바쁜 날.
7 a.m., the usual morning lineup. Start on the chores and sweep till the floor's all clean. Polish and wax, do laundry and mop and shine up. Sweep again, and by then it's like 7:15, and so I'll read a book, or maybe two or three. I'll add a few new paintings to my gallery. I'll play guitar and knit and cook and basically just wonder when will my life begin. And I'll keep wondering and wondering and wondering and wondering, when will my life begin?
아침 뭐냐면요, 곰곰 소고기 곤약볶음밥에다가 담백이 하나. 또 성수동 가는 날이거든요. 그래서 거기서 포케 먹기로 했어요. 아, 오늘 운동 아침부터 왜 이렇게 잘 되는지 너무 기분이 좋은 거예요. 상쾌하고 새벽 헬스가. 먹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예요. 오늘은 제가 이 행자씨 채널을 압수하기 위해 찾아왔는데요. 뻥이고요. <laughs>
영장 챙겼어? 영장 가져왔냐고?
핫한 성수에 왔어요. 왜 왔느냐? 왜 왔죠?
오늘 팝업도 가야 되고 복자씨, 에안나, 행자씨 촬영하러 왔어. 여러분, 지금 여기서 요아정 주시거든요? 근데 못 먹어요. 진짜 먹고 싶다, 진지하게. 오늘의 점심은 포케올데이. 성수까지 와가지고 포케올데이 가는 여성. 짜잔, 오늘은 곡물밥으로 새우 넣고 버섯 추가하고 했습니다. 목말라가지고 마차 라떼에다가 바나나빵. <laughs> 아니, 이거는 주차권 때문에 가격이 나와가지고 어쩔 수 없이 이렇게 행복할 수가 없어요. 와.
오늘의 저녁은 고구마에 닭가슴살. 지금 칼로리가 조금 남고 지방도 조금 남아가지고 그릭 요거트 저지방에다가 단백질 볼 조금이랑 제로 밀크티 가루 요거 뿌려가지고 홍차 그 자체. 오, 진짜 진하다. 대박인데? 나 다음에 녹차로 먹어봐야지. 빰빠밤. 오늘은 불금이니까 행복해. Good morning. 오늘은 아침에 헬스장 시간 문이 좀 늦게 열거든요. 근데 오늘 스케줄이 좀 빡빡해가지고 집에서 오랜만에 홈트를 하겠습니다.
You are not ready. Here we go. Listen.
친구들이 내게 네가 나를 좋아하는 것 같대. 나도 왠지 그런 느낌은 가지고 있었지만 혹시 아니 묻잖아. 괜히 혼자 바보같이 그런 묻잖아. 그런 걱정에 어떻게 해야 할 줄 모르고 있었어. 너를 볼 때마다 네 마음을 읽으려 애를 써봐도 매번.
애호박에다가 틸라피아 160g, 요거 완전 성분 깡패거든요. 얘랑 볶아가지고 그냥 먹을게요. 힘이 너무 없어. 아, 유산소는 오늘 저녁에 하겠습니다. 아, 이렇게 밀어버릇하면 안 되는데 왜 그러지? 여러분 대박인 게 여기 틸라피아에 단백질이 33g이나 있어요. 대박이죠. 그리고 틸라피아를 생으로 먹으면 진짜 맛이 없거든요. 근데 이렇게 볶음밥으로 굴소스 넣고 먹으면 진짜 맛있어가지고 코스트코 틸라피아 완전 강추. 밥 넣고 짜잔. 오늘 틸라피아를 넣어가지고 양이 진짜 터졌거든요. 근데 요게 330칼로리밖에 안 된다는 점. 역시 오늘 한번 느낀 게 있어요. 운동할 때 무게는 그렇게 막 중요하지 않다. 집중도와 자극이 정말 중요하다 느꼈습니다. 오늘 전부 다 막 5kg로 하고 막 그랬거든요. 자극이 대박이어서 땀이 한 사발이 다 젖었어. 아, 이게 틸라피아가 들어가니까 해산물 맛이 싹 나면서 해물볶음밥 맛이 나요.
여러분, 저 오늘 refeed day라고 탄수를 좀 깨끗한 탄수를 확 늘려가지고 몸을 놀라게 하는 그런 refeed day 한번 해볼 거거든요. 남편이 지금 2주째 그걸 하고 있는데 효과가 좋다 해가지고 GPT한테 물어보니까 정체기 뚫기에도 좋대요. 근데 제가 지금 계속 정체기 같은 느낌이 찜찜하게 있어가지고 물어보니까 비유하자면 refeed day 때는 뇌랑 몸한테 야, 살 안 빼도 되겠다, 야 편하게 해! 약간 요런 느낌이라면 이제 refeed day 다음 날은 평소 탄수화물 그람보다 좀 반 정도 줄여가지고 어 뭐야, 아 농담이었고 다시 빼야 되나봐, 이렇게 몸을 놀라게 해가지고 그런 정체기를 좀 깨는 그런 느낌? 지방 연소를 재가동시키는. 오늘 refeed day 깔끔하게 탄수화물 좀 늘리고 칼로리 한 2000 정도, 탄수화물 250 정도 먹고 글리코겐 충전을 싹 해가지고 다음날 웨이트랑 유산소 싹 찢어버리고. 그래서 오늘 저녁에 남편이랑 연어초밥 먹기로 했어요. 연어초밥을 추천하더라고요. 지금 출근해서 일 좀 하다가 점심시간 돼가지고 점심 먹으려고요. 탄수화물 좀 건강하게 채우려고 통밀 베이글도 챙겨왔어요. 이거 통밀 베이글 진짜 너무 맛있다. 항상 샌드위치로 만들어 먹었었거든요. 근데 오늘 이렇게 맨빵으로도 먹어보는데 제가 엄청 담백하고 고소한 맛 좋아하거든요. 근데 완전 향이 대박이야. 김크런치 땅콩버터도 가져왔거든요. 그냥 이건 지금 여기 찍어 먹어야겠다. 이거 진짜 맛있어요. 지금은 촬영 중 사과 먹고 있어요. 방금 빵 쪼가리 몇 개 먹었어요. 오늘 refeed day니까는. 안녕하세요. 맛있게 드세요. 단백질 쿠키? 쿠키 도우 프롤즈 건데 이거 진짜 맛있거든요. 이것도 조금 살살 구워왔어요. 아, 난 진짜 녹차 너무 사랑해. 미쳤나봐. 짜잔! 참치 2개, 연어 3개, 광어 3개. 이거 도미. 와, 너무 좋다.
바로 화해가 됐어. 자기들이 화해 안 하면 뭐 어쩔 건데?
제가 좋아하는 생새우. 와.
내 일생 행복은 눈앞의 행복이었다.
다 퍼주고 결국 또 좌판을 피네.
아침부터 목이 완전 잠겨가지고 컨디션이 약간 좀 애매한데 일단 이거 쉐이크 흑임자 맛 베노프 거 가볍게 마셔주고 소화 좀 시키다가 가겠습니다.
내가 S면 넌 나의 N이 돼줘. 어떤 순간에도 너를 찾을 수 있게. 반대가 끌리는 천만 번째 이유를 내일의 우리는 알지도 몰라. 오늘따라 왠지 말이 꼬여. 성을 빼고 부르는 건 아직 어색해. 너와 나 우리 모여보니까 같은 색 더듬이가 자라나.
Yeah, 창문 너머의 춤을 따라 추고 싶어. 좋아하는 걸 함께 좋아하고 싶어. 왼쪽으로 슬라이드 한번 pop in. 몸이 붕 뜨는 이 기분.
우리라는 말에 자석 있는 걸까? 내 맘이 자꾸 너에게 가려고.
오늘은 저탄대이기 때문에 오트밀로 먹겠습니다. 치즈 한 장도 넣었고 전부 닭가슴살 큰 거 넣어가지고 단백질 완전 낭낭. 그리고 샐러드까지. 약간 심심해가지고 깍두기 국물 조금 넣어버렸거든요.
돌아보고 정화하세요.
오늘은 이데아 뉴트리션 치즈맛 40g. 와, 양 많아. 이런 시리얼이 칼로리가 이렇게 그래놀라랑 unsweet 다 해서 147칼로리밖에 안 돼. 여러분, 스탠바이미 사고 집에 왔는데 몸 상태가 더 안 좋아져가지고 이게 좀 몸 상태가 아프니까 조금 그렇다. 약간 뭐랄까 거슬리는 느낌? 오늘 저녁은 오트밀. 짜잔, 닭가슴살. 오늘은 사이클을 탔습니다. 폭삭 속았수다 보면서 완전 이게 주말 힐링이지. Good morning. 여러분, 저 목소리가 점점 가고 있습니다. 예. 일단 오늘 아침은 그릭 요거트에다가 초코 조금 섞어가지고 시리얼 그리고 사과 이렇게 먹겠습니다. 사과 맛이 조금씩 안 나기 시작했어요. 오늘도 운동 가는 날인데 지금 상태가 살짝 애매하거든요. 두통도 있고 해서. 여러분, 어제 LG 갔다 왔댔잖아요. 스탠바이미 오늘 벌써 배송됐거든요. 근데 완전 유용할 것 같아. 이거 무슨 3년 전에 저희가 전자를 샀는데 거기서 포인트가 쌓였다는 거예요. 한 100만 원 정도. 그래서 27만 원 더 내고 이걸 그냥 어제 사고 왔거든요. 근데 대박이다. 너무 좋다. 사실 옛날에 조금 갖고 싶긴 했는데 이렇게 밀어서 밥 먹을 때 보고 침대에서 보고 이런 느낌. 터치도 돼. 대박. 짜잔, 오늘 점심은 통밀 베이글에다가 쉐이크 초코맛에 알룰로스 조금 넣고 아몬드 브레드 조금 넣어가지고 섞어가지고 잼 만들어가지고 이렇게 꾸덕하니 달달하게 먹겠습니다. 와, 진짜 대박 맛있어요. 와, 초코가 진짜 꾸덕해서 대박이야. 레티놀 워터랑 마시는 중. 식탁 구조를 바꿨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늘 보던 그 배경이 아닐 수도 있어요. <laughs> 지금은 오랜만에 경락 받으러 가고 있어요. 저번에 10회 받아봤는데 효과가 너무 좋은 거예요. 그래서 좀 안 받다가 이번에 여름 준비도 할 겸, 바프 준비도 할 겸 이것저것 갑자기 땡겨가지고 아, 무서워. <laughs> 조금 아픈 부분이 있으셔가지고 좀 무섭습니다. 바꿔오겠습니다.
집에 도착해서 유자차 먹는 중. 유자차 당이 좀 있긴 한데 안 되겠어.
단백질 충전 타임.
다행히 감기가 그렇게 심하진 않아가지고 맛이 다 느껴진다는 게 너무 행복해요. 이 맛까지 <clears throat> 안 나면 진짜 이 다이어트 하는데 서러워서 죽을 것 같아.
오늘의 저녁도 단호박 에그슬럿 만들어 볼게요. 넣고 계란 넣고 200g에 닭가슴살에 치즈 2장에 저당 치킨 양념 소스에 계란.
진짜 계란, 닭가슴살, 치즈의 조합은 와, 진짜 대박이에요, 여러분. 와.
Good morning. 여러분, 저 목소리 대박이죠? 와. 오늘 원래 운동 가려고 했는데 상태가 더 심각해져가지고 GPT가 여기서 운동하면 더 안 된대요. 그래서 오늘도 운동 쉽니다. 어제는 목감기였다면 오늘은 코로 다시 옮아갔어요. 저 코맹맹 대박이죠. 와, 몸이 진짜 무겁고 이 몸이 무겁다는 것 자체가 아직 회복이 안 된 거래요. 큰일 났어. 이게 뭐야. 근데 이틀 정도 쉬는 건 <coughs> 괜찮지 않나. 맛이 좀 안 난다.
오늘 점심은 이거 곰곰 소고기 볶음밥, 닭가슴살 훈제맛, 냉동 브로콜리 이것도 샀거든요. 브로콜리가 너무 좋다 해가지고 한꺼번에 다 돌려버리기.
짜잔. 스리라차 조금 넣어줬습니다.
그래도 맛이 아예 안 나는 거 아니라서 다행인 것 같아요. 맛있다.
오늘 간식은 이거 그래놀라 딸기 맛으로 먹어주겠습니다.
여기 통밀 크래커까지 가져왔어요. 양이 대박이다. 역시 이게 씹는 맛이 맛있어. 이 라살이 으깨서 시리얼처럼 같이 먹어야겠어. 짜잔! 오늘 저녁은 고구마 150g에다가 닭가슴살에 치즈 2장, 그리고 제로 말차 라떼 이렇게 준비했습니다. 너무 맛있어서 또 시켰어요. 미쳤나봐. 저당 치킨 양념 소스. <laughs> 이 정도면 뭐. Wow. Good morning. 코맹맹이가 더 심해졌어요. 근데 컨디션은 조금 돌아온 것 같아서 오늘은 운동을 갈 겁니다. 오늘 하체데이. 여러분들도 감기 조심하세요. 저 완전 막 최고 5도일 때 반팔 입고 다니고 그래서 그런가? 면역력 센 줄 알았는데 센 척이었나봐요.
빨간 맛 궁금해 허니 깨물면 점점 녹아든 스트로베리 그 맛 corner candy shop 찾아봐 베이비. 내가 제일 좋아하는 건 여름 그 맛. 야자 너무 그늘 아래 졸고 싶고 뜨거운 여름밤에 바람은 불고 너무 쉽게 사랑 빠져버릴 19. 우린 제법 어울리고 또 멋져. 좋아 첫눈에 반해버린 네가 자꾸만 생각나. 내 방식대로 갈래. 빨간 맛 궁금해 허니 깨물면 점점 녹아든 스트로베리.
짜잔, 오늘 곤약밥에다가 가뿐 한 끼 카레 넣고 닭가슴살에 담백이까지 이렇게 비벼 먹을게요. 그리고 제가 좋아하는 파김치. 너무 맛있어. 카레에 파김치 조합 미쳤다. 맛있어. <clears throat> 아, 김치도 이제 슬슬 줄여야 되는데 너무 맛있어서 먹게 되네. 단백질 쿠키. 오늘의 간식 단호박 100g에 브로콜리에다가 제로 화이트 머쉬룸 맛인가? 아무튼 그 닭가슴살입니다. 맛있다.
짜잔. 스리라차 소스 좀 넣고 치즈까지 얹고 이렇게 완성했습니다. 이따가 이거 먹고 살살 사이클 한번 타려고요. 아, 너무 무리하면 안 되나? 아, 고민되네. 원래 파김치는 이렇게 한 사발이 먹어야 되는 거 아시나요, 여러분? 이렇게.